피부가 다 뒤집어져가지고 화장을 못해서.
The train for Machon is approaching.
그래서 좀 사람이 없네요. 다 왔다. 하도 길게 달려가지고.
그래, 너무 좋아.
<laughs>
아니 민규 민규는 둘째치고 원우 사진이 미친놈이던데?
어. <laughs> 목이 너무 많이 나갔는데? 야, 너 애들이 뭐라고 안 해?
애들이랑 선생님들이 걱정해.
아, 선생님들 걱정해? <laughs> 일 분 남았다.
아니, 어디서 뜨는데 그래서 다 보고 퇴근할 거래 친구들. 지금 여섯 시 퇴근이래도 다 보고 퇴근할 거래.
그래야지. 약간 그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 여기 대형 스크린 하나 해주고 그냥 다 같이 뛰어줬으면 좋겠어 그냥. 이제 될 때 했다.
땡, 땡.
알려줘 빨리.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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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이 새끼들 약속을 안 지켜.
여기 있다.
아, 이걸로 불러. 미쳤다. 아! 어. 아.
와.
이게 뭐야?
아니, 미친놈. 아! 어, 옷이 뭐야? 야, 옷 뭐야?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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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뭐야? 야, 옷이 뭐야? 저게 맞아?
이거 봐도 되는 거야?
아!
와.
아, 뭐야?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아! 아! 아!
와.
아!
응.
아!
우주가 너무 귀여워.
아, 나온다, 언니. 어! 와! 아! 너무 좋아.
밑에 카톡 같은 거 뜨는 거 같은데?
오류, 오류, 오류. 하나 에이아이인 것 같아, 오류.
그니까. 와.
아.
와, 뭐야.
와, 씨발, 민규 미쳤다.
미쳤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 뭐야, 뭐야. 아, 민규야. 원우야, 민규야?
뭔데?
원우야, 민규야? 아! 아.
뭐야?
막, 야, 이쪽에 들어오네. 뭐야? 아. 아, 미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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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
아까 그게 에이아이였나 보다, 하나가.
그래, 하나가 에이아이였다니까. 아!
와, 진짜 잘한다.
와. 와.
와, 진짜 미쳤다.
민규가 미쳤네요.
어. <laughs> 다 박수 쳤어. 이.
여기 왜 안 해줘? 어, 난 다 따라 불러.
그냥 그 노래방 아니야?
어, 아까 박수 어려운데 여기?
엇박자인데? 음악방 생각보다 많이 없는데?
어, 어, 여기, 여기만. 아, 개성 찔러, 개성 찔러.
이것도 왜 안 해줘? 난 할 거야, 난 할 거야.
세븐틴 세븐틴 세븐틴. Goodbye. Good night. Goodbye.
과연.
따따따. <laughs> 더럽다. 이거 큰일 나겠다, 씨. 크레센도. 아세토.
과연 과연.
수영, 원우, 지훈, 명호, 민규, 성민, 승관, 한솔, 찬. 미쳤냐? 야, 맞아, 내 말이 맞았다.
예, 맞아.
야, 내, 이거 못해, 이거
아니, 심지어 찬 한 소리 뭐야?
찬 다음에 바로 한 소리 어떻게 나와?
네.
헐, 턱질했다.
누가 똥 싸는데 맨날.
내 지위에 맞춰.
아, 미쳤냐고 못해.
야, 미쳤다, 이거 어떻게 해.
나 맨날 맨날 윤정한, 홍승관 아니야. <laughs> 갑자기.
심하잖아요. 윤정한 남자가 심하잖아요.
아니, 유냄도. 민규 한번 해봐. 민규 한번 해. 제발 제발.
같이 까는 거야?
어, 같이 가, 같이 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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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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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관 맞아 승관 맞아. 아.
원우다.
일단 램프만 꺼놨어요. 아직 확인 안 했어.
아 맞아, 꺼내면 되지. 나도 제발.
아, 뒷면도 예쁘네.
원우 안녕.
뒤집나요?
뒤집어주세요.
어!
오. 아, 정한이다.
아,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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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민규 나왔어. 민규야. 넌, 넌 효자야.
야, 승관이 귀엽다, 저거.
민규 나와 바꿔줄게.
오케이.
아, 승관 또 나왔어.
야, 여기 승관이가.
미쳤지, 미쳤지.
여기 귤밭이잖아, 여기. 어, 아주 귤밭이야요.
뒤에 대머리야. 아, 똑같은 거지만 괜찮아. 아, 아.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뭐야, 여기 귤밭이다.
원원이? 아, 손 떨려 나 지금. 명호?
민규? 아.
아. 빨리 빨리 바뀌어. 같이
윤정한 개여자. 저 혹시.
야!
내 거 어디 담아놨지?
도파민 중독. 자, 위버스 깔아주세요. 제발 중복만 아니었으면 좋겠어.
아, 그니까 제발.
비닐이 점점 거지가 돼가는데?
이거 물에 녹는 그거 포카 아니었어 원래?
어, 맞아.
이거 물에 녹는 포카야.
포카 이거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포카가 녹는 건 아니고 나중에 잘 이제 분해가 된다고.
그치? 하나, 쿱스! 쿱스! 슈아.
하나, 둘, 셋.
명호.
민규야 한 번 해와. 나 힘들어. 나 목도 아파.
승관아, 거기가 있으면 어떡해. 나 아직 안 깠는데.
하나,
둘, 셋.
저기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기다려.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야, 누구 나온 거야? 정한이야?
아니.
아니.
네 개, 네 개. 아, 우리
디노, 디노잖아. 야, 여기 다 갔네?
뭐야?
여기한테 다 갔잖아, 내가.
야, 대박이다.
자, 이제 키트 갑니다. 키트 가요.
아, 민규야. 민규야. 민규야, 민규 한 번 해봐. 어,
뒤집어 있네. 민규?
아, 아, 민규야 한 번 해와.
디노네.
전화도, 전화도, 전화도.
쉿, 쉿, 쉿.
저에게. 빨리 민규, 민규 구해오세요. 아, 민규 구해오세요.
저 자식 짜게 식었노.
아, 손 떨려. 제발, 진짜 제발 한 번만. 제발 정한아.
하나, 둘, 셋.
아, 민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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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규.
효자, 효자다.
오늘 우리
나 이게 너무 궁금해.
잠깐만, 이거 열어보자.
자, 이제 본 앨범을 처음 보는 어, 유일한 유일한 본 앨범 본회전이야. 뭐야?
이거 그거죠, 세트.
아, 세트로죠, 이번에?
나름 편하게 해놨네.
그러니까 편하게 편하게 해줬다. 우와. 그래서 포카는 어디 있어요?
정한이랑 원웅이 다.
아니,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있겠지?
나, 나 승관이랑 사이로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줘봐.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여기 안에 한 번에 있나 그럼?
아, 그런 건가 보다. 맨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야?
어, 이건가 보다.
아, 그냥 여기 같이 들어있나 봐.
뒷면을 뒤집어봐, 언니. 아, 다르네, 다르네.
아, 그러네, 그러네, 다르네.
여기 같이 있네.
네가 잘 나올 것 같아.
맞아, 네가 제일 기대돼.
와, 이거 이쁘다. 하나, 둘, 셋. 우와히.
귀여워.
하나, 둘, 셋.
정한이, 정한이.
준이. 큐알이 없는데? 저 큐알이 없어요.
저런.
저 큐알이 없다고요.
저런.
저 큐알이 없어요.
저것도 운이야.
안 돼.
맞아, 근데 그것도 운이야.
없네 진짜.
내 백 원 내놔.
네.
여기 큐알 있는데 여기 왜 없어?
누구든 원할 수 있어.
디노야.
디노야, 너 그러면은 어?
근데 그것도 운이야 진짜 근데.
내가 좀 속상해. 야, 보지 마. <laughs> 재미없잖아. 하나, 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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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이런.
세 개나 있어.
오, 세 개나 있어?
하나, 둘.
이거까지 합하면,
세 개나 있어?
하나, 둘.
이거까지 합하면.
승관이 효자.
지가 잘 뽑은 것 같아, 얘는.
하나, 둘. 오! 언니! 잠시만, 제발! 언니! 하나, 둘, 셋.
제발. 언니 민규 안 나왔어?
하나, 둘. 어디?
와 진짜 예쁘네.
잠깐만, 디노 어디 가셨죠? 디노 어디 가셨죠? 지금 디노가 없네요.
민규 제발, 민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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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
찬이 나왔, 찬이
어 디노 디노 디노.
어, 쟤 진짜 잘 뽑아.
나왔어요.
진짜 잘 뽑아. 누가 나냐? 저거 부승관 아니야?
이거 부승관이면 대박이다, 진짜로.
진짜 바로 구한다.
이거 위버스
그러면은 그냥 끝났지.
어.
해다다.
네. 아.
도겸이네.
와 도겸이 처음 봐.
귀엽다.
아.
잘 나오네. 하나, 둘, 셋.
어.
아, 이버스.
너무 잘생겼어.
언니 조용히 해주세요. 지금 찍고 있잖아요.
아, 네. 아.
한 명도 안 겹쳐 멤버가.
그니까, 그니까.
이것도 정말 운이다.
어 진짜 운이야.
네. 아, 저 혹시 입을 수 있어요. 정한이 거예요. 네.
지금 정한이 보험으로 갖고 있어. 혹시 어떻게 될지 몰라.
제발.
언니, 빨리. <laughs> 야, 위버스를 깐 사람이 너무 많이 없어.
너무 없어.
이거 중산 미니 매니.
나 우산이 파우치 좀 주면 안 돼? 미안해, 달라고 했는데.
아니야, 괜찮아. 이렇게 자랑하면 나중에 뭐. 어? 아니, 스물스물 다가오지 마. 그럼 나도 자랑할 거야. 이 정도면 언니 놀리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언니.
언니 놀리는 거 아니냐고, 이거. 이거 두 개 있으면 언니 그건데.
괜찮아, 제발, 제발 나에게 와. 제발 저요. 약간 안 빼놨잖아, 지금.
나도 빼놨어, 그래서. 네? 이거랑. 감사합니다. 야! 아, 종이 재질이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요. 나 오늘 얘네도 갖고 왔는데. 어, 네.
뭐 있으세요?
저 여기 두 개밖에 없어요.
아, 갖고 했는데. 아쉽다.
저 사람들이 다섯 대까지 우리 기다려야 되는 건 아니겠지? 어때?
담 걸린 찬이.
심지어 이 쇄골 봐. 이 쇄골 보세요.
담, 담찬이, 담찬이.
이 쇄골 방찬 씨.
담찬.
방찬 씨.
담찬 씨.
저 지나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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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계시지? 예. 가자. 저것만 교환하고 집에 갑니다. 우와. 집에 가면 열한 시겠다.
난 열두 시일 것 같은데.
어, 언니 집이 어디야?
나 인천.
아! 너무 힘겨웠다, 오늘. 오늘 열심히 오프 깡을 했습니다. 캐럿바는 다 드보를 했고, 히트도 했고, 그 다음에 위버스반도 해가지고 이제 남은 거는 엘포만 남아서 오는 거 하나랑 럭드 하면은 럭드로 해가지고 열심히 또 찾아서 드보를 해볼게요. <laughs> 내일부터는 다시 현생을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